안녕하세요. 조선대학교 광기술공학과 3D 광계측 실험실의 정효빈입니다. 유연대처 패턴 조사 현미경을 이용한 3차원 형상 측정 기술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산업 분야 등에서 초정밀 부품의 생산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산업계는 품질의 균일성 및 정확성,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제조 공정상의 신속하고 신뢰도 높은 검사 시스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광학식 형상 측정 기술은 시편의 손상 없이 고속 정밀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산업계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산업계에서 주로 사용되는 광학식 측정 기술들입니다. 이 시스템들 모두 시편의 3차원 형상을 측정하기 위해선 기계적 구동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기계적 구동기는 구동 시 발생하는 구동 및 진동 오차로 인해 획득 신호의 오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계적 움직임으로 인해 측정 속도에 한계가 생기고 시스템 활용 시 다양한 운용이 제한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즉, 기존 시스템들의 기계적 구동부로 인한 한계를 개선한 3차원 형상 측정 기술이 필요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DMD와 초점 가변 렌즈를 이용한 유연대처 패턴 조사 현미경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제안하는 시스템은 기존 시스템의 기계적 구동부를 전기적 구동부로 대체하여 측정 속도의 한계를 개선하고 신호 획득 시 구동부의 진동에 의한 오차를 최소화하며 고속 3차원 형상 측정이 가능합니다. 본 연구에서 제안하는 유연대처 패턴 조사 현미경은 기존 시스템의 패턴 조명 및 패턴 위상 천이를 위한 구동부는 DMD로, 시편 조사를 위한 구동부는 초점 가변 렌즈를 이용하여 대체하였습니다. 제안하는 시스템의 측정 원리는 기존 시스템의 측정 원리와 동일합니다. DMD에서 생성되는 패턴 조명은 다음과 같은 일정한 공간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력 전압의 변화를 통해 DMD의 패턴 조명을 일정 주기 간격으로 천이시키면 이 패턴 천이 주기에 따라 획득되는 이미지의 임의의 한 점에서의 감광도 신호는 사인파 형태의 변조 신호로 나타납니다. 초점 가변 렌즈를 이용하여 초점의 위치마다 다음과 같은 이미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이미지들의 임의의 한 점에서의 가시도 변화 그래프를 살펴보면 빛이 시편 표면에 결상될 때 가장 밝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MD와 초점 가변 렌즈를 동기화시켜 작동하게 되면 CCD 카메라에서는 시편의 위치별로 다음과 같은 이미지들을 획득하게 되고 이 이미지들의 임의의 한 점에서의 감광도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감광도 신호는 앞서 말씀드린 두 신호의 조합으로 나타납니다. 이미지의 모든 점에서 획득된 신호들을 푸리에 변환을 통해 포락선 장점만을 추출하여 시편의 3차원 형상 정보를 복원 가능합니다. DMD는 마이크로 단위의 작은 거울이 배열되어 있으며 입력 전압의 변화를 통해 각각의 거울의 각도를 제어합니다. 입사되는 빛을 거울의 각도에 따라 시스템으로 빛을 조명할지 조명하지 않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DMD의 원리를 이용하면 원하는 패턴 간격과 위상천이 주기의 패턴 조명을 생성 가능하고 시편에 따라 유연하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일정 주기로 위상천이된 패턴을 입력하면 기존 시스템의 패턴 구동부를 대체 가능하고 이로 인해 발생하던 오차를 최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초점가변 렌즈는 유체로 이루어진 렌즈 주위로 코일이 둘러져 있습니다. 코일의 전류를 제어하여 렌즈의 중심 두께를 변화시켜 초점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기존 시스템은 시편이 렌즈의 초점에서 벗어나 있다면 기계적 구동 장치를 사용하여 시편을 직접 초점 위치까지 이동시켜 결상되도록 합니다. 그에 반해 초점가변 렌즈는 전류 제어를 통해 렌즈의 초점거리를 시편 표면의 위치까지 변화시켜 결상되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시편의 위치별 가시도를 획득하였습니다. 제안하는 시스템의 원리 검증을 위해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시스템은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으며 측정 시편으로는 1mm의 높이 단차 시편을 사용하였습니다. 측정 영역은 다음과 같으며 빛이 게이지 블록의 표면에 결상될 때 패턴 조명의 가시도가 가장 뚜렷함을 알 수 있습니다. 각 면의 임의의 한 점에서의 광강도 신호는 시편의 높이차에 의해 포락선 정점 위치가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3차원 형상 복원 결과 두 면의 단차는 1.03mm로 복원되었습니다. 고분해능 유연대처 패턴 조사 현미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안한 시스템은 광강도 신호가 시편 초점 위치 근처, 즉 초점 심도에서 획득되기 때문에 수치 구경에 따라 시스템의 횡축 및 종축 방향의 분해능이 결정됩니다. 실험 결과 20배의 배율을 가진 현미경 구조로 종축 방향 분해능을 180나노미터까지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제안하는 시스템을 미세 형상의 검사 및 측정 장비로 활용 가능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유연대처 패턴 조사 현미경을 제안하고 실험적으로 검증하였습니다. 제안하는 시스템을 고분해능 현미경 구조로 구성하여 미세 형상의 검사 및 측정 장비로 활용 가능합니다.